손놀림, 세심한 터치 하나하나에 자연스레 드러내고 동작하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Able to live. Able to love.
모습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실루엣은 외장에서 느끼는 포스와 디자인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엄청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물론 개인적으로 이런 와인 컬러 같은 것보다는 이쪽에 보시면은 무광 화이트하고 반대쪽에 무광 그레이, 이런 것도 굉장히 좀 무광 그레이 예쁘고 이런 게 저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무광 그레이도 있고 무광 그린, 정확한 컬러 명칭은 이제 워낙에 명칭이 어렵다 보니까 그건 따로 제가 자막으로 해서 통해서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보시면 여기 보세요. 쿼드 램프, 헤드램프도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고 LED 헤드램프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시작가가 물론 6,580만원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시작가 자체도 비싸고 옵션도 굉장히 인디 오더를 받는다 그래서 다양하게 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 같은 경우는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휠 타이어. 이 디자인이 제일 좋긴 한데 이 휠 타이어 가격도 만만치 않거든요. 이 선택을 하는 휠 타이어 가격도 비싸지만 추후에 차량 이제 타이어 교환하는 시기가 돌아오면은 그때 타이어 가격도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캐릭터 라인이 그렇게 진하게 이어지지 않고 앞쪽에서 이어지다가 이제 뒤쪽으로 갈수록 전면 문짝에선 사라지고 뒤로 갈수록 또 이어지고 이 위로 보이거든요. 안으로 줄어들면서 좀 더 스포티해 보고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건 사실입니다. 뒤쪽을 디자인 한번 보실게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앞에 쿼드 램프하고 똑같이 적용된 테일 램프 디자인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3.0이 아쉬운 게 머플러가 없어요. 안쪽으로 내장이 되어 있어 밖으로 이제 그릴 모양의 형태로 밖으로 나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추후에 가솔린 모델이 나오면 아마 그 머플러가 적용이 될 것 같고, 디젤 모델에는 일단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에 후진 램프 라인을 그려주는 그랜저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GV80 사륜구동이에요. H트랙을 쓰지 않고 사륜구동 4WD를 적용한 것도 조금 의아하긴 하지만 뭐 이상한 모습은 아니에요. 나름 어울리는 것 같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 트렁크를 여는 부분 여기에요. 와이퍼 누르면 당연히 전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쪽에 컬러가 베이지 컬러에서 굉장히 예쁘고 화사한 느낌을 전해주고 있고요. 이쪽은 이 차는 5인승 차량이에요. 시트가 트렁크로 활용만 할 수 있는, 보시면 이 아래쪽에 이제 luggage 스크린도 들어있고 5인승을 활용하고, 5인승은 이제 시트를 접을 수가 있거든요. 물론 7인승도 접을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근데 7인승은 뒤에가 이제 두 명이 탈 수 있는 시트가 하나 더 있고, 보시면은 이쪽에 버튼도 4개가 있어요. 제가 비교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동으로 시트가 접히고 다시 한번 누르면은 전동으로 시트가 올라오는 형태.
이런 식으로. 트렁크는 좁지는 않습니다. 좁지는 않은데 이게 이제 좌석이 하나 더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더 좁게 쓸 수밖에 없겠죠. 네, 5인승하고 7인승하고 다른 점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5인승에서는 이제 버튼이 두 개밖에 없었는데 7인승에서는 3열까지 작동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송풍구, 여기 에어컨 에어 벤트 송풍구와 함께 컵홀더도 있고요. 수납함도 따로 이쪽에는 반대쪽에 수납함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함도 적용이 되어서 이렇게 세게 누르면 수납함도 열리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시트를 3열 시트를 전동으로 작동을 하게 되면은 2열 시트가 reclining 돼 있다고 하더라도 3열 시트를 열어 제끼려면은 2열 시트가 앞쪽으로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3열이 열리고 3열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손으로 수동으로 펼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3열 헤드레스트를 접지 않아도 버튼만 눌러주시게 되면은 접히면서 이렇게 앞쪽으로 다 자동으로 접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팰리세이드에서도 있었던 기능이기 때문에 그렇게 커다랗게 놀랍지는 않은데, 어쨌든 2열 시트가 제가 앉아봤을 때 reclining이 각도가 굉장히 크게 된다는 거, 그런 점이 좋은 점인 것 같고, 그리고 5인승하고 다르게 2열 시트 위쪽 버튼에서도 아래쪽에 원래 폴딩하는 버튼만 있었잖아요. 근데 보시면은 2열 시트 어깨 쪽에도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시트가 앞쪽으로 움직이면서 3열로 탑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버튼이 있습니다. 5인승에서는 이 버튼을 누르면 폴딩이 됐다가 다시 펼쳐지기까지 됐는데, 3열 버튼 자세히 보시면은 이 버튼 그림이 달라요. 앞쪽으로만 되는 거기 때문에 펼칠 때는 손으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뒤쪽으로 자동으로 reclining 기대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는 버튼이 없네요. 7인승에는 이쪽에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은 이제 뒤에를 3열까지 탈 수 있게끔 하기 위한 버튼인 것 같은데, 이 아래쪽에 보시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시트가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폴딩이 되고, 그죠? 다시 누를 때는 이제 누르면은 펴지는지 확인을, 이거 다시 펴지네요. 전동으로. 그리고 전동으로 시트가 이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앞으로 좀 빠지면서 reclining이 되는 각도는 뒤로 더 커지는 각도가 굉장히, 이거 제가 7인승에 앉아봤는데 이 각도가 엄청나게 깊이 돼가지고, 그죠? 보이시는 것도 누워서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형태까지도 적용이 되고 있고, 당연히 후륜 구동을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어쨌든 차량 자체가 크다 보니까는 뒷좌석 legroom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에 4존 에어컨이 적용이 되면서 독립적으로 에어컨 제어를 하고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에어 벤트 당연히 있고요. 워크인 시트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뒷좌석 화장 거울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차들 다 있는 거 있죠. 그리고 스웨이드로 천장하고 이제 B pillar, A pillar, B pillar, C pillar 천장까지 다 되어 있고요. 손잡이 옆에는 여기 고리도 되어 있고요. 편의장치 같은 거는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스피커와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시동을 꺼서 그런데 아까 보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주행 영상에서 올라가는 sunshade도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트 착좌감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베이지 시트가 아무래도 뭐 때가 탄다고는 하지만은 굉장히 만족스럽고 인테리어 뭐 시각적으로는 제일 좋은 컬러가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더블노블입니다.
아, 너무 빨랐나?
<laughs> 인사. 다시 한번 더블노블 TV의 더블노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90도 배꼽 인사 더블노블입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눌러주세요.
네, 정말 열심히 하는 크리에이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요?
제가 아는 크리에이터 중에 가장 열심히 하는 사람 베스트 3 뽑으면은 그 중에 하나 드려요.
1등이 누군가요?
1등은 말하지 않을게요.
<laughs> 그냥 3등 안에 드는 거죠?
<laughs> 3등 안에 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저희 이제 정말 너무 궁금했어요.
감사합니다. 3등 안에.
GV80 제네시스의 첫 SUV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 건지, 어떤 안락함과 또 SUV로서의 어떤 특징을 보여줄 건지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같이 한번 타면서 주행 소감에 대해서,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더블노블 같은 경우에는 GV80 예비 오너입니다. 예비 오너.
예비는 아니고 사고 싶어요.
<laughs> 네.
이 차 너무 사고 싶어요. 우리는 착한 유튜버.
<laughs> 착한 유튜버.
동의서도 썼습니다. 이거 사고 나면은 인수해야 돼요.
<laughs>
제일 빨리 뽑는 법 뭔지 아세요?
제일 빨리 뽑는 법이요.
네, GV80이 지금 이미 계약률이 좋대요.
<laughs> 첫 번째 공개합니다. 차량을 제일 빨리 뽑을 수 있는 비결.
빨리 비결!
네, 뭡니까?
시승행사에 참석을 해서 사고를 내는 거예요.
네.
그럼 이 차를 바로 인수하는 거지.
<laughs>
어?
아, 이거 내 피셜입니다, 내 피셜.
<laughs>
<laughs>
아주 빠르죠. 이거 방법 최고예요.
지금 예비 오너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저희가 그 촬영을 하면서 포인트를 두 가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다들 아시다시피 카티가 팰리세이드 오너잖아요.
아, 그쵸.
팰리세이드 오너로서 GV80을 보는 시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수입차 오너입니다. 수입차만을 타온 오너인데 수입차 SUV를 고려하는 이 다음 차량으로 대형 SUV 중에서도 어떤 차가 좋을까라고 고민하던, 근데 네, GLC, GLE 많은 차들을 고민했어요.
저 솔직히 GLC 사고 싶었어요. <laughs>
랜드로버도,
랜드본? 레인지로버?
레인지로버도 고민을 했었고, 정말 왜냐면 너무 가격이 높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빡세죠, 레인지로버. 네.
네, 조인성 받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두 번째 포인트로 바로 수입차 SUV를 사려고 했던 오너의 마음으로, 시선으로 보는 GV80에 대해서 한번 관전 포인트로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조명 되게 좋다. 장난 아니야. 역시 잘 나가는 유튜버는 와, 이렇게 장비도 좋아요.
<laughs> 뭘
이 어두운 실내에서 이렇게 우리 얼굴을 밝게 찍어주는, 와, 역시 카티.
네. <laughs> 네. 아, 일단은 보조석에서 탄 느낌. 아, 일단 운전석에서 탔을 때 좀 느낌에 대해서 이게 첫 느낌.
운전석이요? 첫 느낌 되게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요.
첫 느낌. 아,
그리고 이 차가 솔직히 SUV를 많이 타보고 저도 뭐 좋아하는 하고 지금은 세단을 타고 있지만 보통 SUV를 타면 이렇게 좀 콕핏이 꽉 맞게 느껴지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그렇죠. 약간 광활하고 약간 밴 올라탄 느낌처럼.
네. 그러니까 단적으로 예를 들면 우리나라 차는 거의 다 그렇고 수입차 BMW, 벤츠, 뭐 포르쉐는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음.
아, 까이엔도 옛날에 타봤지만 오래 안 타봤으니까. 근데 BMW, 벤츠를 타도 X3, X5를 타도 여기가 좀 넓은 느낌이 나요. 공간이. 뭐 지금 GV80이 좁다는 느낌은 아닌데 어쨌든 운전석에 앉았을 때 좀 세단같이 운전석에 그런 꽉 잡아주는 느낌 있잖아요.
음.
핸들 놓고 한번 가볼까요?
네, 계속 이게 편할 것 같아서.
어떤, 이게 뭔데?
핸들만 잡아주는 거.
아, 그 또 딴 게 있어? 역시 옵션.
그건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라 그냥 핸들만 잡아주는 거.
핸들 나도 되게 좋아. 코너!
마음껏 설명하세요.
이야.
두 손 쓰면서.
핸들 잡으라고 나오는데, 되게, 나 손 되게 많이 쓰니까.
<laughs>
근데 그런 느낌이 안 들고, 넓긴 하지만 뭔가 좀 운전자에게 안정감을 잡아줄수록 조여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BMW 세단이 그래요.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현재 그 BMW를 타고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약간 세단 느낌이 탔을 때의 느낌은 고급 세단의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니까요. 그리고 공회전 시에 6기통이 원래 디젤이지만 6기통이면은 조용하다는 얘기는 다 있고 질감도 좋다는 얘기는 있지만 되게 조용해요.
음,
아까요. 공회전을 출발하기 전에.
아, 이게 진짜 디젤 맞나 싶을 정도로 조용했었어요.
그죠?
그렇죠. 그 넓은 공간이라고 하지만 어쨌든 실내에 차량 몇십 대가 들어있고 다 같이 시동을 켜고 있는데 그 안에가 너무 조용했었어요.
그니까. 맞아, 맞아. 원래 되게 시끄럽거든.
요전에 그랜저 시승했을 때와 비슷하게 정숙성이 그 안에서 울림이라든지 이런 게 원래 디젤들 몇 대 갖다 놓으면 막 정신없이 막 할 텐데, 예, 굉장히 조용했어요.
되게 시끄러워요. 엄청, 엄청 네.
첫 느낌이 역시 조용하다. 예, 맞아요.
안락하고 조용하고 주행 중에도 굉장히 좀 편안한 세단이라고 하기엔 오버스럽지만 어쨌든 시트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세단 느낌은 아니지만 착석한 느낌은 이런 뭐 가죽 질감도 상당히 좋은 차니까 그런 걸 보면은 좀 신경을 많이 쓴 차 같아요.
음, 예, 맞아요. 그리고 <laughs>
뭐 가격이 가격인 만큼 신경 안 쓰면 안 되죠. 가격 이 차 8천만 원 넘어요.
일단 시트도 근데 이게 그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세단 느낌도 있고 보이는데 그 제네시스 G80이라든지 G90과 비교해서 시트의 어떤 착좌감 느낌이라든지 이거는 아무래도 시트가 좀 높고 발의 형상이 벌써 쭉 뻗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구부리고 있으니까
그런 느낌 있지. SUV 느낌이란 건 확실히.
예, SUV 느낌은 있어요. 그 세단 G80이나 G90만큼 시트가 엉덩이 부분이 넓고 막 이렇게 뭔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맞아, 맞아. 폭 파묻힌 느낌은 아니라는. 맞아, 맞아. 그거는 맞는 것 같아.
예, 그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리고 지금 어차피 제가 운전석에 있어서 저밖에 안 보이지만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와, 이거 이만해! 이만해! 엄청 커요.
그리고 컬러가 되게 컬러감이 더 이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저도 오기 전에 좀 궁금해서 이 차를 솔직히 나 진짜 사고 싶거든요. 비싸서 못 사지만 사고 싶은 마음에 이제 시승을 기대를 하고 런칭을 기대를 해가지고 왔어요. 왔는데 저 그 뭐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차량 정보 테슬라처럼 옆에 차 지나가는 거, 뭐 뒤에 차, 앞에 차 지나가는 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유튜브로 얘기만 듣고서 직접 지금 제네시스 GV80에 딱 앉아서 봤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지금 내 키에 안 맞긴 하거든요. 좀 바꿔야 되는데 여기서 차 막 움직이는 게 다 보여요, 지금. 여기 옆에 있다가 내가 테슬라는 아직 안 타봤으니까 근데 옆에 있다가 차가 진행해서 앞으로 가는 것까지 저쪽 대각선으로 앞측에 있는 것까지 잡아요.
어, 음,
저쪽에 잡아서 그것도 테슬라를 안 타본 차주 입장에서는 좀 신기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신기한 거죠.
일단 뭐 카티도 타보면 알겠지만.
지금 이게 어쨌든 이전에 반자율주행, 그러니까 우리 주행 보조 시스템에 진보된 시스템인 건 맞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그렇죠.
그래서 2단계라고 하죠.
뭐 2단계라고 하니까.
예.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가 어딨나?
지금 이게 컴포트인 거예요.
그죠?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건 뭐야?
드라이브도 여기
아, 여기 있구나. 드라이브 모드가 좀 특이한 데 있네요.
돌리는
아, 세게 드라이브 지금 에코였나? 아니, 컴포트였구나.
컴포트.
컴포트하고 에코, 계기판 바뀌고 있고요. 계기판도 당연히 후측방 경보 모니터도 당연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에코 모드 상황인 거고, 제가 한번 스포츠 모드로 또 제가 얌전한 운전 스타일이, 이거 스포츠 하니까는 여기 날개, 버킷 시트 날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조수석 안 들어와?
어? 들어와요? 어, 조수석은 상관없는데.
잘 봐. 한번 손 대고 있어봐. 지금 컴포트, 했다가 스포츠로 돌리면 여기 날개, 그죠?
그러네. 차이가 있네. 아, 그러네요.
날개 잡아줘요, 날개.
이거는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나파 가죽이 아니라 그냥 시그니처 가죽인 것 같아요.
아, 옵션 너무 어려워. 아니야, 나파 퀼팅 아니야?
나파 퀼팅이에요? 아, 그러네.
그런 것 같은데?
나파네. 그럼 나파에만 들어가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전차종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맞아, 맞아. 그건 해봐야죠.
네.
해봐야 알죠. 근데 이 스티어링 휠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신 게 이 스티어링 휠이 two spoke여서 이 차는 포터다, 레이다, 뭐 봉고다 이런 것처럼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죽 질감이 근데 이거 너무 크고 너무 두꺼운 거는 또 단점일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너무 두꺼워. 이게 뭐 커야 막 그립감이 좋긴 하지만 그 이상으로 좀 크다는 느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어디서 많이 만져본 느낌인데.
그러면 여성 오너들이 한테는 약간 버거울 수도 있겠네.
그쵸, 많이. 왜냐면은 제 손 진짜 크거든요.
<laughs>
나 남자 중에서도 엄청 큰 손이에요, 제 손이. 예, 저 진짜 커요, 손. 진짜 큰데 농구 뭐 잡고 이러니까 저는 농구할 때.
맞아, 맞아.
예, 예, 진짜 큰 손인데 크다고 느껴질 정도면 여성 오너분들이 운전하신다면은 조금 더 크지 않을까.
농구공 한 손으로 잡으니까.
근데 가죽 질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서 또 그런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조수석에서 탔을 때는 이 사이드 미러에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조금 신경 쓰이긴 하네요.
네. 아, 진짜?
네, 이쪽에서 뭔가 계속 바람 소리가 들리니까 이게 저희 일단 기준은 럭셔리 차량의 기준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차가 아까 말씀드린 움직이는 것처럼 나오고 측후방에 차가 오면은 경고까지 같이 떠요. 경고. 차가 지나가면서 헤드업. 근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진짜 크다. 원래 이렇게 안 크지? 그랜저도 이렇게 안 컸지? 크기는 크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
그래, 나 지금 안 보여서 잘 모르겠어.
그니까 이따
<laughs> 아, 나 너무 너무 다 보고 싶어. 지금 운전을 너무 해보고 싶어.
일로 눈이 와봐. 일로 오면 보여.
<laughs> 아니.
<laughs> 되게 신기하다. 이게 테슬라에서 그 영상에서 봤던 그런 느낌이 전해지고 있어요. 옆에 차가 지나가는 때 여기서 천천히 이게 옆에서부터 지나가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같이 이제 쭉 지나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지금같이 어두울 때 보시면은 이 사이드 시그널이 A pillar 옆에 있으니까 저 봐봐요. 불빛 엄청 밝아요. 물론 계기판에서 측후방 경보장치 화면까지 보여주고 카메라를 보여주고 있지만 제가 지금 좌회전하고, 아니 좌측에 깜빡이 켜고 끼어들기랑 우측에 깜빡이 하고서 끼어들 때 보니까는 여기는 더 어둡거든요, 자유로라. 그러니까 깜빡이를 켰을 때 그 반사되는 불빛이 워낙에 이제 환하니까 LED side repeater라서 그런 것도 좀 특이하지 않나 싶어요.
맞아요.
근데 아직 옵션은 뭐 기존에 익숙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봐야 할 것 같아요. 뭘 이렇게 제대로 차선 유지 보조랑 핸들 보조랑 따로 있는 건가?
차선 이제 이게 이제 그쵸, 따로죠.
여기.
Smart cruise control과 이제 별개로 스마트 크루즈 속도와 핸들을 별개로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연비가 그렇게 뭐 공인 연비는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 많이 좋다고는 <laughs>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고속도로 정속주행 절반, 그리고 가속력 테스트 하려고 절반 했는데 한 20km 넘게, 물론 짧지만 탔는데 연비가 한 10km 나와요. 10.4km 리터당. 다른 부분 같은 거는 솔직히 좋네요. 진짜 느낌 자체가 되게 좋아요.
외부 디자인과 그 임팩트가, 와, 포스가요.
그 포스가 끝내줍니다 진짜.
팰리세이드 포스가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일단 크기가 있으니까. 근데 제가 보기엔 GV80 옆에 갖다 놓으면 아, 이거 모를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무광 그레이랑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녹색 그 그레이, 와, 포스가
녹색. 무광이 진짜 끝내준 것 같아요. 그레이 무광, 그린 무광, 화이트 무광.
그죠, 그죠.
저 만약에 솔직히 산다고, 사진 않겠지만 <laughs> 산다 그래도 저 진짜 아니.
<laughs> 이미 살 것 같아요. 마음이 너무 온 것 같아.
나 마음은 넘어갔는데 못 사요. 근데 나 진짜 산다 그러면은 나는 무광을 사겠어.
<laughs> 네.
와, 아까 진짜 막 몇십 대가 서 있는데 무광이 눈에 들어옵니다, 확실히.
무광은 일단 일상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자동차를 관심 있어 하는 사람 기준으로 했을 때 무광이라는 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별도 옵션 아니면 wrapping을 한다거나 뭐 이러는 거지, 기본적으로 차에서 나오는 그게 아니잖아요.
네. 별로 없죠. 순정으로 무광 나오는 거는
네. 순정 무광은 국산차 중에서는 그쵸.
없죠.
근데 여기 무광이 딱 돼 있으니까 아, 포스가 틀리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관리도 편해요. 무광이 세차나 이런 면에서 오염이 덜 돼요.
아, 그런가? 훨씬 편한가?
오염이 덜 돼요.
아, 오염이 덜 돼서.
네. 그래서 질감도 너무 좋고, 아, 제가 보기엔 무광이 진짜 대박인데 무광을 많이 사지는 않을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무광을 사야 돼.
나도 그 얘기 했어.
<laughs>
아, 근데 나중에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면서 중고차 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지금 카티 말대로 무광을 분명히 많이 사진 않아. 아무리 예쁘고 멋있지만 많이 사지 않고, 그리고 내가 이거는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느낌인데 무광은 나중에 안 팔 수도 있어. 그 라인업에서 없앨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초기니까 해준 거고.
그런 차들 은근히 많아.
맞아요.
처음에 뭐 퍼스트 에디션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시장 반응 봤다가, 물론 지금 사람들 볼 때 되게 좋아하지만 이 GV80을 사는 사람들이 그랜저 사는 사람들도 뭐 돈 무리해서 살 수 있겠지만 아반떼 소나타 사려고 하는 우리 같은 젊은 사람들이 GV80을 사려면은 금액이 엄청 커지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무광을 산다고 쳐. 근데 그리고 우리보다 이제 아버님 세대가 뭐 세단을 더 좋아하시긴 하지만 GV80을 산다고 했을 때 무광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되겠냐는 거야. 얼마 안 되거든 실질적으로.
맞아요. 그래서 더블노블은 무광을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무광을 사겠죠.
그러면 자신만의 개성도 살릴 수가 있고.
근데 네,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이거를 무광을 사는 게 맞는 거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고, 그리고 일단 6,580만원 주고 사면은 나는 그 깡통 자체로도 괜찮은 메리트가 있을 거라 생각해요. 외관은 똑같고 제가 아직 옵션표를 정확히는 안 봤지만 아 진짜 사고 싶은 생각이 절실합니다 진짜. 그리고 요 다이얼 기어 버튼도 확실히 그 버튼보다 더 편한 건 사실이에요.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안 보고서도 조절할 수 있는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바로 시승차 줬으면 좋겠다. <laughs> 속마음.
타고 집에 가게.
바로 타고 이거 한 일주일 타든가 주말 타든가 막 진짜 바로 타고 싶다. 아 이거
가상의 라인을 잡아주는 게 도움은 되지만 가끔 헷갈릴 때도 있거든요. 어쨌든 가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우리 운전자도 도움이 되지만 제가 볼 때는 뒤에서 걸어가 다니시는 분들도 충분히 도움이 되는 것 같은, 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
아, 그러네요. 맞아요. 스마트폰 보고서 밑에만 보고 가잖아요. 그 밑에 불빛이 왔다 갔다 하면.
이거 진짜 우리 내가 볼 때 솔직히 오너보다 저기 하시는 걸어 다니시는 보행자분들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옵션이 아닌가. 제가 시승은 이제 여기까지 해서 카티가 옆에 보조석에서 타고 제가 타고, 오늘 컨셉은 뭐냐면은 둘이 친구예요. 친구, 오래 알고 지낸 친구인데 차도 좋아하고 같이 활동도 하고 있어서 이제 그런 느낌을 대화식으로 전달해드리면서 GV80 런칭 행사에서 시승기 느낌을 간단하게 전해드렸고요. 이제 가는 길에는 카티가 운전하고 제가 뭐 뒷좌석이나 조수석에 타가지고 느낌을 전달받고, 그리고 추후에 이제 GV80 시승차가 제공이 될 때 분명히 제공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더 가지고 제가 강원도를 가든 부산을 가든 <laughs> 가가지고 장거리를 길게 느껴보고, 물론 차량 계약까지 하면 더 좋겠지만 일단
<laughs> 일단 계약은 하시죠.
계약이요?
네, 계약을 일단 해야죠.
제가요?
해야죠.
아 너무 비싸요 진짜.
지금 여러분들은 앞으로 구독 꼭 하시면은 GV80에 대한 지속적인 소식을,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힘들어요. 참 한번 사보고 싶네요 진짜. 근데 6,580만원에다가 사륜만 넣어도 350만원이에요.
아, 나 그게 제일 아깝더라. 아쉬운 게 6,000 제 기본에 그냥 사륜 넣어줬으면.
너무 비싸. 그니까 그랬으면은 진짜 나 그걸로만 사겠어.
그러니까
근데 나 사륜차가 필요한데 거기다 또 300 H트랙 무조건 넣어야 되잖아.
아니 기분 차인데 수입차 중에 SUV 중에 후륜만 되는 거 있어요?
SUV 중에요?
후륜 되는 거 없어요.
안 들어온 거 아닐까요?
안 들어오죠.
네, 우리나라에 안 들어온 옵션인 거지.
우리나라 성향이 안 맞으니까.
나오긴 나오겠지.
그렇죠.
제조사에선.
어딘가에선 나오겠죠.
제조사에 있는데 우리나라 이제 옵션에 안 들어올 수 있죠.
그렇죠. 우리나라 현실이 그러하니까.
그러면은 근데 뭐 현대 옵션에서 뭐 H트랙이 원래 그렇게 돼 있는 거니까는 뭐 일단 한번 350만 원.
300 얼마나 그랬죠? 350만 원 추가해서 산다고 합니다.
네, 350만 원. 그것만 7천만 원.
<laughs> 아니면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저 GG. 아, GG, GG.
깡통 사라, <laughs> 깡통 사라. 그럼 아마 깡통 살 겁니다.
내일 시승기, 제가 시승기 올려드릴 테니까 제 시승기에 이 영상을 보시고 깡통을 살지, 후륜 깡통을 살지, 아니면 후륜 깡통에 H트랙을 더해서 4륜 구동을 살지, 댓글 한번, 제가 계약은 아직 아니지만 한번 남겨주세요.
<laughs> 추천. 네, 계약할 겁니다 아마.
다시 가는 길에 다시 한번 영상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